2020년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교회 회원으로서 기대되는 것들에 대해 알아볼까요? 첫 번째, 조셉 스미스의 첫 번째 시연 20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2020년 봄이 되면 조셉 스미스의 첫 번째 시연으로 알려진 하나님에 대한 시연을 보았던 때로부터 200년이 되는데요. 그래서 2020년은 200주년을 기념하는 해가 될 것입니다.
General Conference next April will be different from any previous conference. In the next 6 months, I hope that every member and every family will prepare for a unique conference that will commemorate the very foundations of the restored gospel.
2019년 10월 연차대회에서 넬슨 회장님께서는 2020년 4월 특별 연차대회에 대해 언급하시면서 우리에게 값진 진주에 기록되어 있는 첫 번째 시연에 관한 조셉 스미스의 기사를 다시 읽으면서 준비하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전 대회와는 다를 4월 연차대회가 벌써부터 기대되지 않으세요? 두 번째, 작년에 신학을 공부했다면 2020년에는 몰몬경을 배웁니다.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교회 회원은 1년씩 돌아가며 경전을 심도 있게 배우는데요. 와서 나를 따르라의 2020년 학습 과정은 몰몬경입니다. 우리는 개인 및 가족 그리고 주일학교 시간에 몰몬경을 공부하게 될 것입니다. 복음자료 앱에 몰몬경 영상이 함께 들어있으니 경전을 읽을 때 같이 보신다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 FSY 2020년 만 14세가 되는 청소년들은 FSY에 참가하게 됩니다. 와드와 stake의 경계를 넘어 5일간 대규모로 그룹으로 모여 공과와 영적인 모임, 복음학습, 무도회, 버라이어티쇼, 그리고 많은 재밌는 활동을 하게 되는데요. 우리나라도 역시 FSY를 위해 이미 준비가 시작되었습니다. 청소년들의 간증을 들을 수 있는 금식 간증이 벌써 기대돼요. 2020년 청소년 주제는 가서 행하라입니다. 이 주제에 맞는 음악과 뮤직비디오가 나왔네요. 니파이전서 3장 7절에 나와 있는 이 구절로 주님께서 명하신 일이 아주 많이 어려워 보일지라도 그분께서는 우리를 위해 길을 마련하실 것이라는 니파이의 신앙의 모범을 따르라는 주제예요. 지금 여러분이 듣고 계시는 음악이 바로 주제 음악과 뮤직비디오랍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볼륨을 좀 키워드릴게요.
네 번째, 어린이와 청소년 프로그램이 새로 변화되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구주와 같이 삶의 모든 방면, 즉 지적, 사회적, 영적, 신체적에서 발전하는 것을 집중하게 도와줍니다. 어린이와 청소년들은 이제 각 네 가지 영역에서 개인이나 또는 그룹으로 목표를 세우게 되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부분에서 노력을 해야 하는지 알아내고 어떻게 실행할지를 계획합니다. 그리고 신앙으로 계획을 실천한 뒤 배운 것을 곰곰이 생각해 봅니다.
각 영역에서 무엇을 할 수 있을지 기도하고 고민하며 자신에 대해 찾고 그리스도와 같이 되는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이 세운 목표를 완수하면 새로운 엠블럼을 받을 수 있어요. 2020년 어떤 활동이 가장 기대되세요? 2020년에도 여러 활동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신앙이 쑥쑥 자라길 바랄게요. 안녕!